와, 안개 엄청나네요, 안개. <clears throat> 오늘도 운전하시는 모든 분들 저처럼 안개 조심하시고, 아, 안개가 진짜 너무 심해서 운전 진짜 천천히들 하셔야 될 것 같고, 장거리 가시는 분들 조금 더 일찍 서둘러서 가시길 바랍니다. 아, 진짜 한치 앞, 한치 앞이 안 보여, 한치 앞이. 지금 조금 확대해서 봤는데 이 정도, 이 정도인데, 보통은 물가에만, 물가 쪽 근처에만 이렇게 안개가 심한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<clears throat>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안개가 여기저기 끼어 있어요. 그래서 빵 뚫려서 하늘이 보여야 되는데 구름이 눈앞에 내려와 있는 것처럼 안개가 엄청 심해요 지금. 이런 날 이렇게 지금 제가 우회도로를 자동, 자동차 우회도로를 탔는데 이런 데서 사고 많이 날 것 같아요. 신호등이 없다 보니까 잘못 끼어들거나 그러면은 사고 많이 날 것 같으니까 오늘도 정말로 운전하신 모든 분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여기서 이만 바이바이.